안녕하세요. 산신보살 심보배입니다. 자, 우리 집에 오시는 신도들이 10년 전에 우리 집에 오셨던 신도님께서 오늘 전화가 왔더라고요. 선생님, 기도는 왜 해야 됩니까? 기도를 안 하고 잘 사는 사람도 있고 편안하게 사는 사람도 있던데 나는 딴 데 가니까 기도를 하라던데 절에 스님도 기도를 하라고 딴 데 무속인 무당한테 가도 나를 기도를 하라 하는데 기도를 왜 합니까? 꼭 해야 합니까? 꼭 질문이 들어왔더라고요. 그거는 당연한 거지요. 기도를 해야지요. 기도를 해야 우리 무당이나 무속인이나 절의 스님이기나 민간인이기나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해야 머리도 맑아지고, 그러면 우리가 냇가가 내려가는데 냇가를 청소를 깨끗이 하면 맑은 물이 내려가겠지요. 그 위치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집이 추접다가 집에 방 청소를 깨끗이 하면 집에 재수도 오고 기분도 좋고 밥을 먹어도 맛이 있듯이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얼굴이 깨끗합니다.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은 얼굴 보면 포가 납니다. 맑고 깨끗하고 얼굴이 싱싱해 보이고 건강해 보입니다. 기도를 안 한 사람은 얼굴이 누렇게 떠가지고 살날 피죽도 한 그릇 못 먹었는 것처럼 얼굴이 누렇고 눈동자가 바짝바짝 맑지 않습니다. 왜냐? 닦은 게 없기 때문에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절에를 가면 절에 미친 듯이 기도를 하고, 또 교회 가면 교회에서 미친 듯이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해야 되지. 산신에 가면 신령님한테 완전 마음을 던지고 기도를 해야 가정의 성불이 오고 내 일신의 성불이 오고 집안이 편안합니다. 왜? 우리가 냄비가 밥을 하다가 타도 냄비를 많이 닦지요. 수세미가 닦으면 많이 타면 안 닦이잖아. 그러면 수세미가라도 닦잖아. 오늘 닦고 안 되면 내일 닦고 내일 닦고 안 되면 모레 닦고. 닦으면 냄비가 반짝반짝 광이 나지요. 광이 나는 냄비에 밥을 하면 밥이 맛있겠지요. 탔는 냄비에 또 밥을 하면은 또 탑니다. 식은 밥은 또 쪄도 식은 밥입니다. 그렇듯이 어쩌든지 우리가 많이 닦아야 마음도 베풀 줄도 알고 기도를 많이 해야, 그러고 넘한테 시기도 안 하고 남 질투도 안 하고 마음이 대인이 되지. 내가 닦은 거 없는데 머리가 꽉 막히고 귀도 막히고 눈도 막히고 입도 다 막히는데 어떻게 남을 말 한마디라도 베풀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한다고만 해도 기도가 아닙니다.
그냥 막 절만 꾸벅꾸벅 한다고 기도 아닙니다. 정말로 기도를 하면 내 마음을 던지세요. 부처님한테 던지기나, 신령님한테 던지기나, 주 예수님한테 던지기나, 마음을 던지고 진심으로 기도를 해야 기도 빨리 받지. 복은 받고 싶고 기도는 하기 싫고 마음은 저 딴 데 가가 있고 몸은 절에 가가 있고 아무리 산왕 대신 산에 가가 산왕 대신 절에 가 관세음보살 해도 성불이 안 옵니다. 뭐 그냥 막 절만 한다고 어디에 성불 옵니까? 정말로 마음을 던지고 빽꼬리 우러나게끔 정말로 간절하게, 정말로 간절하게 기도를 하면은 성불이 옵니다. 성불이 오고 말고요. 왜 안 와요? 닦는데 왜 안 줘요? 그래서 옛날부터 할애비 닦아놨는 공덕을 손지가 먹는다 하잖아. 그러면 엄마들이나 아버지나 많이 닦아야지. 닦으면 내 자식 때는 못 먹어도 내 손지 때는 찾아먹는 거야. 그러고 또 지금 기도를 하면 내 마음도 상쾌하게 기분 좋고, 그러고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말이 많이 없습니다. 너무 시기 질투 안 하고, 너무 허락 뜯고, 약한 자 안 때리고, 약한 사람 안아주고, 내가 닦았기 때문에 내 마음이 깨끗하기 때문에 마음을 베풀 줄 압니다. 그러면 마음도 베풀 줄도 모르고 닦은 것도 없이 속에는 시커멓게 탔는데 어떻게 베풀 수 있습니까? 산신보살 심보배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오시는 신도분 전부 다 기도를 열심히 하세요. 기도를 열심히 하시면 복은 분명히 옵니다. 닦은 공덕 너무 안 줍니다. 제자가도 내가 먹고 복을 제아가도 내가 먹습니다. 너무 안 줍니다. 그래서 많이 닦으세요. 입만 똑똑가 입만 까져가지고 뭐 절에 간다, 궁디 흔들고 절에 가고 뭐 절에 간다 싶으면 때를 지어가 산신에 기도 가고, 거기 기도가 아닙니다. 정말로 기도라는 것은 내 진심으로 마음으로 열심히 닦아야 광이 납니다. 광이 반짝반짝하게 나지. 그래서 어쩌든지 기도를 많이 하십시오. 산신보살 심보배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